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가 하나, 하나됨을 가꾸어 가야 하는 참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존 칼빈의 기독교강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고요. 일 권, 이 권, 삼 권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사 권으로 이어지는데요. 사 권의 내용은 교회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론의 내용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은 참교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참교회. 참교회라고 한다면은 완전한 교회라는 의미예요. 완전한 교회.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죠. 완전한 교회가 있을까? 저와 여러분들이 용인 말씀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이 용인 말씀교회가 완전한 교회일까? 어, 칼빈은요, 눈에 보이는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용인 말씀교회도 완전하지 않고 우리의 앞에 교회, 뒤에 교회, 옆에 교회 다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참교회란 무엇인가? 참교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이 모인 그러한 공동체, 그것을 참교회라고 말하는데 사도신경에서는 거룩한 공교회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룩한 공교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무리를 말하는 것이죠. 오늘은 이러한 내용, 교회에 관한 내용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기독교강요 사 권 사십사 페이지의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둘로 나누는 가당찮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둘 혹은 셋일 수 없기 때문에 보편적 혹은 우주적이라고 일컬어진다. 진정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결합되어 한 머리에 의지하는 가운데 한 몸으로 자라간다. 자, 지금 칼빈이 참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회론의 첫 번째 내용은 참교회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참교회가 무엇인가? 제가 교회를 설명할 때 두 가지 방식으로 말씀드렸어요. 그것은 눈에 보이는 교회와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가시적 교회와 비가시적 교회라고 합니다. 가시적 교회라고 한다는 것은 한문인데요, 눈에 보이는 교회, 그러니까 용인 말씀교회도 가시적 교회고, 그리고 우리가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많이 보게 되는 그 모든 교회들이 다 가시적 교회예요. 가시적 교회. 그렇다면은 비가시적 교회는 무엇인가? 비가시적 교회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로만 구성된 교회.
그것은 영적인 교회라고 볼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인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의 모임, 그것을 비가시적 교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의 구분을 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해요. 이 교회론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칼빈이 지금 가시적 교회와 비가시적 교회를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는데요. 어떤 의미가 들어있느냐? 가시적 교회는 눈에 보이는 교회예요. 용인 말씀교회도 가시적 교회라 그랬죠. 이 가시적 교회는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완전하지가 않아요. 이 가시적 교회 안에는 가라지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공동체 그 민족 안에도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눈에 보이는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제 목사님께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 제가 정말 완전한 교회를 좀 가고 싶습니다. 어디 완전한 교회가 없습니까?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정말 제가 완전한 교회 가가지고 거기서 좀 신앙생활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완전한 교회가 어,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있다면 내게도 좀 알려주시오. 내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완전한 교회를 찾았다라고 한다면은 당신은 절대 그 교회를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당신이 가는 순간 그 완전한 교회가 완전성을 깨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 연약하잖아요. 부족하잖아요. 완전한 교회가 없다라는 것을 이 목사님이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근데 완전한 교회가 없어요. 가시적 교회 안에는 완전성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완전성은 어디 있느냐? 비가시적 교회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 그들의 모임 가운데 완전성이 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비가시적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이 가시적 교회가 있어요. 용인 말씀교회, 저희들이 이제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 그리고 또 다른 교회, 여러 교회가 있죠. 그 교회들 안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도 있고 또 가라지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교회 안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만이 완전한 교회가 되는 거고, 그리고 세상에도요, 세상에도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있고 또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그러한 이제 자기 마음대로 사는, 하나님을 모른 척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교회 안에 있는 하나님 선택받은 사람하고 세상 안에 있는 하나님 선택받은 사람하고 그 모든 하나님 선택받은 사람들의 총 어, 모임을 비가시적 교회다. 그 모임이 바로 완전한 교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아는 게 아주 중요해요. 왜냐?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교회는 하나예요, 하나. 우리가 지금 교회가 여러 많잖아요. 한국에도 뭐 여러 교회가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교회는 하나입니다. 하나. 예수님을 머리로 두는 하나의 공동체. 그 하나의 공동체는 영적인 공동체로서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신자들의 모임으로서 완전한 겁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이에요. 눈에 보이는 개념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이 교회들은 다 불완전하다라고 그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 비가시적 교회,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진짜 참교회만 좋아하시고 이 눈에 보이는 교회, 그러니까 용인 말씀교회와 같은 이 가시적 교회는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가시적 교회를 세운 거예요. 용인 말씀교회를 뿐만 아니라 수많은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이 가시적 교회가 아주 중요해요. 비록 이, 이 가시적 교회가 완전하지 않다라고 해도, 예, 완전하지 않죠. 예, 그렇다고 해도 아주 중요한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이 교회를 우리의 신자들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게끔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칼빈은 교회를 어머니라고 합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가 어머니의 품 안에 들어갔을 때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의 품 속에서 우리가 자라가거든요. 갓난아기가 어머니의 품 속에서 자라가요. 그런 것처럼 이 가시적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믿음이 자라가고 우리가 더 쑥쑥 커가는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시적 교회도 아주 중요한 거예요. 비가시적 교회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가시적 교회가 비록 불완전하지만 너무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셔서 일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가시적 교회도 여러 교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간판만 교회인데 이단 교회도 있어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이 비가시적 교회를 어떻게 어, 구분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바른 교회, 참된 교회를 우리가 어, 구분하여 알 수 있는가? 칼빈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비가시적 교회 중에서, 이거 비가시적 교회입니다. 이 비가시적 교회 중에서 어, 그 교회를 어, 바르다라고 할 수 있는 두 가지 표지가 있다. 그 두 가지 표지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바른 말씀의 선포예요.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는 게 중요합니다. 교회 간판을 붙였는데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지 않는다? 그것은 비가시적 교회라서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 그렇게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비가시적 교회도 아주 중요하게 여기시는데 그 비가시적 교회가 중요한 이유는 바른 말씀이 선포되어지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교회의 표지에서 중요한 것은 바른 말씀의 선포입니다. 목회자가 중요하죠. 목회자가 정말 말씀을 잘 준비하고 다른 이야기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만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바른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바른 성례의 시행입니다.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 이 성례를 바르게 시행하는 이것이 두 번째 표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참된 교회의 표지다라고 그렇게 종교개혁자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데 권징도 포함이 되는데요. 예, 이 권징도 포함이 되는데 칼빈도 권징을 말합니다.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 바른 말씀의 선포와 그리고 어, 바른 성례의 시행, 이 두 가지가 교회의 표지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이 비가시적 교회도 구분이 되는 거예요. 아, 이 교회는 정말 바른 교회구나. 아, 이 교회는 간판만 붙인 교회구나. 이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비가시적 교회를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비가시적 교회, 그러니까 용인 말씀 교회를 다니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라는 사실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말씀 보시면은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그의 발, 여기서 그는 누구냐면 예수님을 말해요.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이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는 것은 교회가 나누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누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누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 교회는 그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몸이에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에요.
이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여러분, 이제 퀴즈 낼게요. 이 교회는 가시적 교회를 말하는 걸까요? 비가시적 교회를 말하는 걸까요? 이 교회는 비가시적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완전한 교회. 예수님은 나누어질 수가 없어요. 예, 예수님은 분리될 수가 없어요. 한 하나의 머리로 우리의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 완전한 공동체, 이 비가시적 교회, 이걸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공동체, 하나님 선택받은 사람들의 모임. 그런데 가시적 교회는 어떡합니까? 분쟁이 일어나죠. 갈라져요. 싸우고 또 교회 왔다 나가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요. 왜냐? 완전하지 않은, 가시적 교회는 완전하지 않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시적 교회를 통해 일하시고 가시적 교회가 완전해지는 그러한 모습을 향해 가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의 개인의 신앙생활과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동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도 죄가 있지만 우리가 성화의 과정으로 완전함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잖아요. 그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완전하지 않지만 완전함을 향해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는 가시적 교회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사실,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참 교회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아 알면 좋겠어요. 참 교회는 오직 예수님을 머리로 둔 거룩한 공교회, 비가시적 교회, 이것이 참된 교회다라는 것 다시 한번 깨닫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시적 교회를 일하, 통해 일하신다. 하나님은 용인말씀교회를 통해 일하신다. 이 교회가 완전함을 추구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신다. 이 사실 기억하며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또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